우편 받고 삭제 꼭 부탁드림.
오,
오케이, 알았어.
콜라 역해 나오면 해보고 옷이 이쁘잖아.
맞아.
맞아.
나 안 걸린다고?
<laughs>
왜 안 걸리는데?
무슨 가자 맹아.
감사합니다. 잠깐만. 아름다운 우쿨렐레 연주.
너니까.
감사합니다. 제가 할 수 있는 건 이 네 코드뿐이에요. 고맙습니다. 슈모익을 한다고 하면 진짜 진지하게 소울이터 아니면 일격스커야. 둘 중 하나야. 점화소서? 근데 점화소서는 진지하게 올리기가 뭐한 게 이제 루비가 하고 있어가지고 애들하고 겹치는 건 최대한 제하고 싶거든. 근데 궁금하니까 구경이라도 해보자. 역천기공 쌍기옥? 원기옥이 쌍기옥이 돼? 와, 원기옥을 왜 바로 두 번 써? 두 사람이야? 그치, 두 사람인 거지? 1관문 50줄 이난나 딜몰이 구간. 와, 이거 일리아칸인가? 와, 저 슬레이어야? 아니야? 뭐야 저게 누구야? 이야. 아, 카운터 쳐준 거야? 개섹시! 미친, 무심한데 발로 찬 거야 지금? 내가 저렇게 할 수 있을까? 나 같은 모코코도 가능할까? 아, 미친. 아, <laughs> 아. 와!
안녕하십니까?
아! 아, 나 약간 고마워. 고마워. 진짜 고마워. 나 지금 약간 이런 기분이야. 단발병 치료자를 본 것 같은 기분이랄까? <laughs> 나중에 약간 단발병 퇴치 영상들을 좀 본 것 같은 기분이 좀 들어요.
여왕폐하 오늘도 강령하셨사옵니까? 소울이터를 만들 예정이시온지요?
나를 그만 흔들어. 제발. <laughs> 아, 소울이터를 안 키워서 1,000원 펀치를 계속 맞는 거야? 아, 여왕님 소울이터 하시나요? 이걸로 이제 계속 오는 거야?
여왕님이 5에 스컷이면 취업이 어느 정도는 되는데 일격스커는 아직도 인식이 개박살이 나서 추천하지 않습니다.
차라리 일격스커 말고 갓 태어난 소울이는 어떠신가요?
1,000원 펀치 진짜 개이득이다.
들어가 보자. 일단 들어가 보자. 캐릭명부터 바꾸자. 왜요? 도깨비의 춤이 뭐 어때서? 얘 스킬 쓸 때마다 막 무슨 도깨비 막 문양 뜨고 막 이래서 내가 춤추는 것 같아 멋있어서 도깨비의 춤을 한 건데 왜 제 이름 가지고 뭐라고 하시죠? 룰렛 같은 소리하고 앉아있네. 얘 닉네임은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건데? 닉네임을 뭐 바꿀 수가 있어? 아, 여기 있구나. 캐릭터명 변경권 이거. 야, 2만 원이나 하잖아. 이거면은 캐릭터 슬롯을 2개를 열 수 있는데? QR 키세요. <laughs> 아, 왜 무슨 이름으로 하려고. <laughs> 무서워. 아, 무슨 이름 매기려고. 나를 이름을 뭘로 하려고 이 미친 것들아. 그래, 가자. 자, 뭘로 할까? 야, 룰렛을 어디서 해야 되냐?
자, 모두들 집단 지성 시작합시다.
이제 내가 최소한의 상한을 걸게. 너무 더럽거나 너무 야한 건 제외하겠습니다. 왜냐면 유튜브에 나가야 되기 때문이에요. 남녀노소 모두가 보는 영상에 나가기 때문에 너무 야하거나 너무 더러운 그런 건 좀 피하겠습니다.
단 한 번의 사커킥.
아, 단 한 번의 사커킥 감사합니다.
아만 팬티도둑 꿀맹이.
야, 이거는 너무.
경로당 틀니도둑 꿀맹이. 롯데리아 케찹도둑 꿀맹이. 김밥천국 단무지도둑 꿀맹이.
아, 왜 죄다 도둑이야 이 미친 것들아. 백다방 팔.
오이스코나레 일격 일격꿀.
오이스커나레. 뭐라고? <laughs> 오이스커나레 개웃기네. 오이스커나레 미친. 오이스커나레는 이런 정신머리는 어디서 갖고 오는 거예요? 자, 여기서 마감하고 가겠습니다. 단 한 번의 사커킥이 나오길 바라면서 난 도전한다. 도전! 도전! 방송의 신이시여. 방송의 신이시여. 제가 정말 제 일격스커를 볼 때 부끄럼 없는 닉네임이 걸리길 바랍니다. 제발. 하나, 둘, 셋! 제발! 제발 단 한 번의 사커킥 나와라! 내성 발톱 수련 중. 야. <laughs> 아니 이거 내성 발톱 거신 분 계신가요? 야, 내성 발톱 주아 빨리 나와봐. 그냥 up하고 니들 추가하고 싶은 거 있으면 추가해. 자, 그럼 꿀맹공주 사커킥 지금 확률 up 됐고요.
틀니도둑 플러스 10점.
틀니도둑 확률 강화.
틀니도들 확률 강화? 야, 얘들아 그러지 마. 하지 마. 그런 거 하지 마. 야, 기다려봐. 뭐야 저거. 틀니도둑이 지금 1000개 쏜 거야? 아, 미친 거 아니야!
도전! 그만 끌고 가겠습니다. 간다. 가자! 사커킥! 제발! 제발 가자! 단 한 번의 사커킥! 다! 아 잠깐만, 제발 조금만 더 돌아가자! 훔치겠노라. 경로당 틀니도도 꿀맹이로 가겠습니다. 나중에 언젠가 내가 너의 이름을 돌려줄게. 내가 언젠간 너의 이름을 다시 돌려줄게. 미안해. 응! 9시 반 모코콩 아일랜드 하고 기분 좋게 이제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이야말로 선마 먹겠습니다. 오늘은 진짜 뜬다. 느낌이 온다.
최후의 결전이 시작됩니다.
모코콩 손맛 뜨면 스커 신멸 한 개밖에 안 뜨면 기상 닉네임 바꾸기 없다.
와! 야, 기상, 야, 너 진짜 개 양아치냐? 야, 기상 닉네임은 건들지 마. 진짜. 야, 기상 닉네임은 건들지 마, 진짜. 야, 근데 니네가 이길 확률이 솔직히 이게 선마가 뜰 확률이랑 안 뜰 확률이랑 봤을 때 선마가 안 뜰 확률이 너무 높잖아, 인간적으로.
마녀 바바야가의 수하들이 몰려옵니다.
확률도 그지 같은데 나한테는 단번에 닉네임 바꾸라 그러고 이거는 좀 너무 세지.
어차피 뜬다 안 뜬다. 50대 52.
야, 확률이 있는데 무슨 뜬다 안 뜬다고 10대 50. 말도 안 되는 약팔이 하네? 너 약팔이 하네? 아니, 뜰 확률이 50%여야 뜬다 안 뜬다고 50%지. 야, 그렇게 따지면은 가챠 게임들 가챠 하는 것도 다 그렇겠다. 정카 뜬다 안 뜬다? 정카 뜬다 안 뜬다로 갈래 그러면? 저거는 뜨기 때문에 안 하면, 야! 뜬다 안 뜬다 반반이라며! 저 양아치 맞나 내가! 전설 뜨면 기상 닉변이고 안 뜨면 신멸? 아, 내가 한 개를 뜯어서 전설이 뜨면은 기상 닉변이고 안 뜨면 신멸이라고? 이건 좀 당기는데? 잠깐만. 야, 이건 조금 혹하는데? 전설 카드 나오면 전설 카드로 이득, 안 나오면 신멸로 이득. <laughs> 손해 없는 배팅 이러고 자빠졌네, 미친. 영웅 전설 카드 뜯는데 전설 뜰 확률이 20%인데 딱 한 장. 딱 한 장 뜯어서 전설이 나오면 기상 닉변, 전설이 안 나오면 신멸. 단 한 번 하겠습니다. 이건 먹으라고 주는 거기 때문에 먹겠습니다. 이것도 안 하면은 스트리머로서, BJ로서, 방송인 유튜버로서 이거는 안 되는 겁니다. 이거는 내 일격스커 닉네임 그 꼬라지 미안해서라도 신멸 하나 주겠습니다. 도전! 자, 도전 외쳤습니다. 딱 한 번, 딱 한 번 갑니다. 이런 건 아무 생각 없이 해야 됩니다. 아싸! 신멸 감사합니다! 여기서 뜯는다면? <laughs> 아, 행복해. 이거지. 이게 방송각이거든. 감사합니다. 신멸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